샬롬, 반갑습니다. 저는 대만에서 선교하는 이순구 선교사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HeWeGo 팀들이 저희 교회에 방문하게 되어서 솔직히 너무 반갑고 너무 기쁩니다. 사실 저희가 그 HeWeGo 팀을 저희 교회에 옴으로 인해서 저희 교회가 이미 사십구 년이 되었는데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선교하는 교회가 아니었어요. 그냥 저희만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교회였는데 이제는 대만 땅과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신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훈련 타임인 것 같고요. 또 우리 청년들한테 굉장히 활력소가 될 것 같아요. 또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좀 나이 드시고 그런 어르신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때 보면 조금 칙칙한 그런 느낌들도 있는데, 어, 여러분같이 젊은 피가 오셔서 우리에게 어, 기쁨도 주고 우리에게 또한 한국에서 가지고 있는 좋은 달란트들도 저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가 한국교회와 대만교회가 함께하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오시는 것을 제가 교회를 대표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실 대만은, 대만을 뭐라고 표현할까 이렇게 질문이 있었는데, 대만은 잠자는 작은 호랑이 같아요. 어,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네덜란드도 지배했고 또 일본 사람들, 또 그리고 중간에 이제 청나라 사람들도 이 땅을 지배하고, 또 그리고 장제석 총통을 위시로 해서 그때 이제 그 군대들이 대만을 점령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만은 늘 점령당하고 또 그리고 그들한테 속국이 되는 그러한 어떤 자신의 이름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어떤 잠자는 호랑이, 잠자는 사자, 그런 곳 같아요. 그런 대만에 요즘 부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향도 받았지만 무엇보다도 한국 교회를 통해서 대만은 기도운동, 그리고 두 날개, 또 그리고 경배와 찬양 여러 가지 것들을 배웠지만, 이번에 대만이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동성연애도 합헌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만은 누군가 이 대만을 깨워줘야 되는데 대만을 획기적으로 깨울 분이 필요해요. 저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분, 예수님인 것 같아요.
그분이 대만 땅에 오시면 대만은 잠자는 호랑이가 아니고 마치 라이언킹에서 심바가 이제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알지 못하고 곤충들을 잡아먹는 그런 그 사자였지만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깨닫는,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다시금 내가 라이언 킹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 중화를 넘어 세계를 향해서 달려가는 아주 멋진 대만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선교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대만 땅을 섬겨주시고 수고하신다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화교 네트워크, 이 디아스포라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는 좋은, 아주 좋은 땅이고 좋은 복음의 그런 전초 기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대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대만을 위해서, 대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